내 이름은 사이토 코우키. 자동차 관련 기계 엔지니어로 사원 기숙사에 살고 있는 나는 작업복 그대로 차로 출퇴근을 하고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오늘도 피곤하네. 이번 주는 의뢰도 많았고 오늘은 빨리 자야겠다.
하지 마세요. 민폐라고요. 당신 같은 건 이제 얼굴도 보기 싫다고 몇 번을 말해야 해요.
뭐라고? 누구 덕분에 사채를 다 갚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건 원래는 당신 사채잖아요. 당신이 힘내는 건 당연한 일이잖아요.
저 사람은 우리 사무소의 후지타 에리카 씨 아닌가? 이 귀염성도 없는 여자가 어차피 달리 사귀고 있는 남자도 없잖아!
그게 뭐 어때서요?
없으면 같이 놀자는 얘기다! 저 거기 있는 차를 움직이고 싶어서요. 괜찮으실까요? 에?
사이토 씨.
아, 맞다. 후지타 씨가 확인해 주셨으면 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전날에 제출한 유급 신청서 말인데요. 변경할 거면 빨리 제출하는 편이 좋죠?
아, 네. 가능한 한 빠른 편이 좋아요. 지금 사무소로 다시 가실 수 있나요?
아, 네. 죄송합니다. 괜찮으실까요? 젠장, 망할 여자가. 그럼 가실까요?
네.
한번 같이 사무소까지 가고 저는 차를 가지러 갈게요. 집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그러셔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이대로 후지타 씨가 혼자서 돌아가시는 건 위험할 것 같으니까요. 나는 계획대로 후지타 씨를 사무소까지 데려간 후 차를 사무소 근처로 돌렸다. 그리고 후지타 씨를 조수석에 앉힌 후 집까지 바래다 주었다.
아, 여기에요.
그렇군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괜찮으시다면 뭔가 드시고 가실래요? 성대한 대접은 힘들지만.
아니요, 괜찮아요. 후지타 씨도 피곤하실 테니까 푹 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답례로 식사를 대접해드려도 될까요?
좋죠. 그럼 다음번에 꼭 먹어요.
네, 날짜를 무조건 정할게요. 그때는 무조건 가요.
네, 알겠습니다. 답례를 하려고 필사적인 후지타 씨가 왜인지 너무 귀여워 보여서 나는 식사의 약속을 했다. 그리고 다음날 점심시간, 도시락을 먹고 있을 때 후지타 씨가 찾아와서 이번 주 토요일은 어떠세요? 하고 물어봐왔다. 사무실은 기본적으로 토요일 휴일이지만 엔지니어들은 가끔 휴일 출근을 하기도 한다.
하지만 나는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아침까지 야근이기 때문에 토요일은 휴일 확정이다. 토요일 밤 둘이서 식사를 하기로 약속했다. 그리고 토요일. 후지타 씨가 예약한 레스토랑은 여긴데. 후지타 씨 늦으시네.
사이토 씨, 수고하셨습니다.
후지타 씨?
네?
뭐 회사에서 보는 후지타 씨랑 너무 다른데? 뭐지?
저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럼 가요.
네. 평소와 분위기가 전혀 다른 후지타 씨가 눈앞에 있고 나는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다.
사이토 씨가 사복을 입은 모습은 처음 보네요. 사이토 씨는 항상 작업복을 입고 계시니까.
항상 차로 출퇴근을 하고 있거든요. 기름 냄새가 나도 그대로 돌아갈 수 있어서 편해요.
<laughs> 사이토 씨다운 발상이네요.
저 후지타 씨는 평소랑 이미지가 많이 다르시네요. 뭐랄까 화려하시네요.
아, 저 화려한 편인가요?
죄송합니다. 아름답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엄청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어느 쪽이냐고 하면 이쪽이 저다운 복장이에요.
네? 그래요?
네. 사실 요전에 주차장에서 만난 사람은 전남친이에요. 너무 쓰레기여서 헤어졌는데 달리 사귀는 사람이 없으면 다시 만나줄게라고 끈질기게 달라붙어 와서 이 회사에 들어온 후부터 계속 수수하게 입고 다녔거든요. 수수한 옷차림으로 출퇴근을 하면 내가 이 회사에 있다는 걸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들켜버린 걸지도 몰라요. 덕분에 이사를 한 곳까지 들키지 않았지만
엄청 무서운 얘기네요.
오늘은 사이토 씨랑 식사를 하기로 해서 제대로 꾸미고 가고 싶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런 여자는 싫으신가요?
그럴 리가요. 엄청 아름다우시고 정말 놀랐어요.
정말요?
정말요. 이런 미인인 여자친구가 있다면 행복하겠지 하고 생각할 정도로.
그럼 여자친구로 삼아주실 수 있나요?
네?
여전에 구해주셨을 때 사이토 씨의 배려심으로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차 운전도 엄청 잘하셔서 멋있었어요.
회사에서는 항상 수수하고 진지한 인상만 있었던 후지타 씨. 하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후지타 씨는 화려하고 귀여운 여성으로 나는 그 갭에 반해버렸다. 후지타 씨만 괜찮으시다면 부디 사귀어주세요.
네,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우리들은 사귀게 되었다. 걱정된 건 전남친이었는데 나랑 사귀는 걸 알게 되었는지 그대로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었다.
힘을 쓰는 일이 많고 내 체격은 꽤 좋았으니까 뭐라 하기 힘들었던 걸지도 모른다. 사귀어 보니 평소엔 화려한 후지타 씨지만 매우 조심스러운 성격이었다. 어째서 이런 상냥한 후지타 씨가 그런 양아치 같은 남자랑 사귀었던 걸까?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여성의 과거는 되돌아보지 않는 편이 좋다고 했지. 문제는 내가 지금 후지타 씨를 얼마나 사랑하는가지. 그로부터 2년 후 나는 후지타 씨와 결혼했다. 그녀는 지금으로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